눈과 코의 밸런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원장님, 오늘은 제가 쌍꺼풀 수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왔거든요.
네.
일반적으로 이미지 변화가 제일 많이 일어난 게 눈인가요?
일단 딱 눈에 보이는 거는 눈이 맞는 것 같고요. 사실은 이제 눈도 눈인데 같이 했을 때 되게 시너지가 큰 게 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코요, 코. 눈만 하면은 이제 눈 자체는 되게 예뻐지고 어, 밝아 보이고 하는 건 맞는데 코를 같이 했을 경우에 얼굴의 조화가 확 좋아지면서 입체감이 생기면서 드라마틱하게 예뻐지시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럼 눈이 고민이라서 왔는데 코도 같이 하라는 얘기를 좀 들으면 이 뭐야, 덤탱이 씌우는 거 아니야?
네. 네.
<laughs> 이런, 이런 생각도 좀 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물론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당연히 있을 수는 있는데, 어, 해서 뭐 효과가 없을 것 같은데 효과가 있다고 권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 색안경을 끼지 말고 한번 고민이라도 해보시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눈 수술을 하러 오신 분들도 사실은 코랑 같이 해야지 이미지 변화가 생기고 괜찮아 보인다는 거예요.
음, 일단 이제 얼굴에서 눈과 코의 조화가 사실 되게 중요하거든요. 얼굴의 이제 중앙 부분에 있는 게 코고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눈이기 때문에, 그래서 환자분들이 보통 이제 눈만 생각하고 오시는데 눈이랑 코를 같이 했을 때 이제 훨씬 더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더 많아요.
아, 그래요?
제가 실제로 수술하셨던 환자분 사진을 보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환자분 사진 보이시죠?
네네, 보여요.
네, 이분은 사실 이제 눈 수술만 하러 오셨던 분인데요.
네.
이제 눈이랑 코 수술을 같이 하셔가지고 훨씬 더 이제 결과가 좋았던, 만족도도 되게 높았던 분이시거든요.
아, 진짜 예뻐지는데 원래 눈만 하시려고 하셨다고요?
네, 이제 원래 이제 쌍꺼풀도 있으신데 이제 비대칭만 조금 맞춰가지고 되게 라이트하게 수술을 하기를 원하셨던 분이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눈 수술을 하면 물론 이제 인상도 또렷해지고 당연히 예뻐지시겠지만 콧대가 좀 낮고 코도 약간 좀 짧은 느낌이 들고 살짝 좀 퍼져 있고, 그래서 눈과 눈 사이도 좀 멀어 보이는 이제 그런 게 보여서 이제 코 수술을 같이 권했었거든요.
콧대만 세웠는데도 딱 밸런스가 맞으면 되게 예뻐요, 진짜.
맞습니다. 되게 만족하셨어요, 환자분들.
어.
그리고 또 이분은 이제 콧대도 좀 낮기도 하셨지만 코끝이 좀 퍼져 있고 넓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교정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좀 더 이제 어느 한 부분 튀는 거 없이 조화가 잘 돼 보이는 케이스입니다.
어, 수술한 티는 그렇게 많이 나진 않는데 되게 다른 사람 같아요.
맞아요. 얼굴도 좀 작아 보이고요. 이제 훨씬 더 이목구비가 조밀조밀하게 이제 차 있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어, 인상이 확 변하셨어요.
일반적으로 어떤 케이스가 이렇게 눈과 코를 같이 하면 좋을까? 약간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위치 자체가 좀 좋은 경우는 어떻게 해도 확 예뻐지긴 하거든요. 센터에 있다거나 뭐 많이 틀어져 있지 않다거나 이제 그런 경우는 그냥 정말 조금만 교정을 해줘도 많이 좋아지고요. 제 생각에는 개인적으로는 어떤 코의 모양이든지 과하게 욕심만 내지 않으면은 수술을 했을 때 안 했을 때보다는 항상 예뻐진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코의 조건이 있을 건데 코가 좀 짧고 들려 있다 그러면은 그 부분을 좀 이제 코의 각도를 조절해주면서 약간 길이만 좀 길게 만들어줘도 얼굴의 밸런스가 확 좋아지면서 인상이 많이 바뀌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눈이 뭐 크게 비대칭이 심하지도 않고 코가 뭐 많이 휘어 있거나 뭐 심하게 짧다거나 많이 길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기본적인 조건이 괜찮으신 편이고 이제 조금만 개선을 해드려도 결과가 확 좋아질 게 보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한테는 이제 눈 수술을 하실 때 이제 코도 같이 고려해 보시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눈 수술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이미지업을 위해서는 코도 같이 고려해 보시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저도 눈과 코가 굉장히 좋은 조건인가요? <laughs> 딱 살짝만 하면 괜찮아질까요?
뭐 위치는 좋은데 약간 좀 휘어 있긴 하시죠. <laughs> 근데 사실 흰 부분을 잡아주면은 또 굉장히 이미지업 되는 효과는 있어서 어, 관심이 있으시다면 <laughs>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 지난번부터 제가 제 얼굴을 갖고 여쭤보면 약간 수술을 좀 꺼려 하시는 듯한 느낌이 조금 들거든요.
그거야 이제 차은우를 말씀하셔서
음? 아, 차은우 말고 그러면 저는 어떤 사람 가능성이 있을까요? 저 이미지 개선에서.
연예인으로 생각을
어, 제가 느낌으로 보려면 연예인.
음, <laughs> 죄송합니다. 오늘은 왜 눈코 수술을 했을 때 더 드라마틱하게 예뻐지는가에 대해서 이제 실제 케이스를 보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얼굴의 어느 한 부분만 특출나게 예뻐지는 것보다는 어, 눈과 코의 조화가 잘 되었을 때 훨씬 더 얼굴에 입체감이 생기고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이제 그런 분들에게는 눈코 수술을 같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이 눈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제발.